안녕하세요. 황미다육입니다. 오늘 제가 어디에 왔느냐면요, 여기 김포 가는 데에 있는 사막의 장미에 와 있어요. 지금 이 앞에 보이시는, 보고 계신 이 아이들이 라꾸 화분이에요. 루디아, 이건 지금 찍고, 제가 찍고 있는 아이들은 루디아 공방에서 나온 라꾸 화분이에요. 이렇게 특이한 아이 하나씩 볼까요? 와, 여기 이렇게요. 음, 색이 굉장히 특이해요. 돌이, 돌 이렇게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까요? 그죠? 꼭 돌 튄 것 같이 모양이, 여기 또 특이한 모양 또 있네요. 이거 보세요. 색감도 이쁘고, 음, 라꾸 화분, 라꾸 화분이 모양이 특이해요. 이게 먼저 한번 영상에 언제 보니까 라꾸 화분 만드는 과정이 나오긴 나오던데, 와, 이렇게 이렇게 이 아이들 하나씩 찬찬히 보여드릴게요. 요 밑에도 라꾸 화분 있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조금 멀리서 잡아볼까요? 특이한 아이들. 이렇게 또 쭉 가면 여기 요 아이 특이하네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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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요. 이, 이건 화분이 꽤 크네요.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들은 라꾸분인데 되게 큰 대형 사이즈들이에요. 대형 사이즈들. 볼까요? 요렇게. 이 아이, 이 화분은 롱 화분이에요. 롱 화분. 멀리서 보여드릴까요? 요렇게.
와, 멋있습니다. 화분이 너무 멋있습니다. 이거, 이거 보세요. 어, 이거 완전히 진짜 커요. 화분. 와, 볼까요? 이렇게 한 뼘에 이쪽으로 한 뼘, 이쪽으로는 한 뼘이 넘고요. 어우, 큽니다. 여기 이 아이도 크고요. 이 아이는 직사각, 이 아이는 정사각이네요. 여기 또 예쁜 이들 또 있어요. 화분. 요렇게 이, 이 화분, 화분 진열대에 있는 아이들만 봐도 너무 너무 행복합니다. 이, 이 아이들 이렇게 쳐다만 보고 있어도 너무 행복하지 않나요? 아, 정말. 아, 또 여기 콩, 콩분들, 작은 아이들 이렇게요. 음. 자, 야야야. 음. 와, 예쁩니다. 이뻐. 우와, 여기 진짜 특이한 애 있네요. 저는 이런 무늬가 예쁘더라고요. 이런 무늬가 예뻐요. 그냥 구경하는 것만도 행복하네요. 아이들, 이렇게 예쁜 아이들 만져볼 수 있고, 어. 예쁘지요? 여기, 아우, 여기 예쁜 아이들, 예쁜 아이들 쫙, 쫙 있죠. 여기 요, 요 아이는 한번, 요 아이 한번 끝나보고 싶어요. 아유, 보세요. 여기, 음, 정말 물구멍 하나는 시원시원하게 뚫려 있네요.
요 아이도 예뻐요. 요 아이도 예쁘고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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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비교가 되시나요? 이렇게. 우와, 이거는 예쁩니다요. 예쁜 아이들 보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황미다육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